야당들의 인사청문회에서의 태도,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나 정부에 대한 전체적인 반대, 무조건적인 반대, 이런 부분들이 결국 야당 입장에서 봤을 때 그 지지율의 하락으로 이어지는 현상, 여기서 이제 제 의문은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분들이 주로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너희들이 야당이었을 때를 생각해라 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야당이었을 때는 우리보다 더했다. 사사건건 발목 잡기를 했고 인사청문회 때도 무조건 낙마를 외쳤고 문제제기를 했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하는 것은 당연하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들이 야당이었을 때랑 똑같이 해라. 왜 여당 됐다고 태도를 바꾸고 감싸기를 하느냐. 이제 이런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고민을 해봤어요. 과연 만약에 그 야당 지도부죠. 주로 개별 의원님들은 많이 생각이 다르신 것 같아요. 근데 야당 지도부의 이러한 전략과 대응과 태도와 주장이 맞는 것이라면 과거 더불어민주당이 야당이었을 때 새정치민주연합이나 뭐 다른 형태의 계속 민주당이나 야당이었을 때의 지지도 정도는 나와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전통적인 그 야당 지지층 분명히 있을 테니까 더 강하게, 더 가열차게 반대하고 비판하고 싸워라 라는 말들이 여기저기서 나와야 할 텐데 그런 말이 전혀 없단 말이에요. 여기서 출발합니다. 과연 지금 우리는 어떤 상황인가? 우리는 잘하고 있는가? 어떻게 하나? 그리고 야당이 과연 취해야 할 바람직한 태도는 무엇일까? 뭐 이런 부분에서부터 이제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제가 그 뭐 기존에 경력이 많은 그런 정치인이 아니라 정치 신인으로서, 그리고 정치가 아닌 범죄 분석의 세계에서 살다가 온 사람으로서 나름대로 분석을 하고 1년 정도 국회의원 생활을 했죠. 1년 정도 야당 생활을 하고 이제 갓 여당이 된 국회의원 입장에서 분석을 해봤을 때는 답이 아주 간단하다라는 것입니다. 머리로만 하는 정치의 한계가 극명하게 드러나는 때가 되었다. 2017년 6월. 그리고 반대로 또 가슴으로만 하는 정치의 한계 역시 극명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다. 과거에는 사실 뭐 여론조사라든지 혹은 국민의 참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활성화되어 있지 못하다 보니까 좀 깜깜이었죠. 언론 방송에서 걸러서 언론 방송이 가지고 있는 그런 그 나름대로의 아젠다나 취향 성향 여기에 따라서 만들어진 제작된 그런 그 뉴스만 접하시다 보니까 무엇이 잘하는 정치인지 어떻게 정치를 할 때 그 결과가 많은 국민들의 지지도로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우리는 잘 알지 못했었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상당히 급격하게 SNS, 뭐 팟캐스트, 그렇게 다양한 형태의 매체, 또는 광장에서의 집회, 시위, 국민들의 직접적인 목소리가 많이 투영될 수 있는 구조를 갖췄죠. 그리고 여론조사도 여러 여론조사 전문 업체들이 경쟁적으로 서로의 공정성을 인정받기 위해서 참 투명하게 하려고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리고 자주 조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가 발표가 되죠. 그래서 지난 대선, 지난 총선에서 여론조사에 상당한 신빙성이 확보가 확인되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모두 종합돼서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분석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죠. 그러면 왜 지금의 야당, 특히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 100명이 넘는 거대 국회의원을 거느린 거대 야당이고 그 TK와 보수층 50대 이상 연령층의 확고한 지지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야당인데 그런 야당이 아주 가열차게 전면에 나서서 새로운 정부, 대통령 또 여당과 맞서 싸우면서 아주 선명한 야당으로서의 모습을 드러내는데 왜 지지율이 한 자릿수에 불과할까라는 거죠. 여기에서 저는 이제 여러 가지 기술적이고 정치공학적인 혹은 정치학적인 분석과 이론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내린 결론은 가슴과 정치가 함께하지 않는, 가슴과 머리가 함께하지 않는 정치의 표본을 보고 있다. 그 한계를 우리가 목격하고 있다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이제 참 머리가 좋은 분들이에요. 다들 뭐 판검사 출신들이시고 뭐 교수 출신이시고 그리고 한 분 한 분을 보더라도 정말 좀 비상한 그 두뇌를 가지고 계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아주 잘하세요. 뭐 프레임으로 집어넣는 거라든지 적재적소에 공격을 해야 된다는 여론몰이를 한다든지 아주 잘하시죠. 그런데 지금 그러한 그 과거 여당, 지금 거대 야당의 역량이 전혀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가슴이 빠진 채 머리로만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야당다운지, 어떻게 하는 것이 야당의 정체성을 지키고 선명성을 지키면서 고정 지지층을 잃지 않고 그러면서 다음 지방선거까지 그 위세와 기세를 이어나가서 반전, 반등의 기회를 엿보고 현 정부가 실수하거나 잘못할 틈을 타서 다시 그 30% 이상의 지지를 받는 수권 정당으로 일어설 수 있을까에 대한 전세 전략 분석의 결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머리로 하는 정세와 전략의 분석 결과 가장 유리한 옵션과 방법들을 찾아서 좀 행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인사청문회 건건이 가열차게 문제 제기하고 반대하고 그럼으로써 현 정권이 치고 나가지 못하도록 정체시키고 그리고 국민들의 좀 짜증도 유발시키고 그러면서 야당만 잘못이겠느냐? 여당도 당연히 잘못이지 조금 더 나은 후보를 내세우지 자신이 스스로가 5대 비리는 절대로 봐주지 않는다고 했으면서 나중에 후보들 보니까 그 5대 비리 중에 걸린 사람이 있더라. 원인 제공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아마 논리 전개가 될 것이다 라는 그 판단과 계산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왜 그게 나타나지 않을까요? 일부에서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특히 뭐 종편 패널들 중에 그쪽으로 몰아가는 현상도 많이 목격이 되지만 과거처럼 여론몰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좀처럼 야당의 지지율이 오르지 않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국정 그 지지도는 84% 수준에서 79%로 약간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고공행진을 거듭하고 있는 거죠. 특히 정당 지지율을 보게 된다면 더불어민주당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죠? 근데 뭐 54% 과반을 넘어서는 지지를 계속 받고 있고요. 자유한국당을 포함한 야당들은 한 자리 숫자를 서로 나눠 갖는 형국입니다. 그 이면에 있는 것은 저는 머리로만 풀어서 나오는 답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머리 좋은 분들이 여러 곳에서 여러 분석들을 내어놓고 있는데요. 제가 느끼는 것은 가슴의 부재입니다. 가슴의 부재. 똑같은 반대라 하더라도 저는 이제 야당 생활을 1년밖에 못 해봤지만 과거 야당에 대한 분석을 하면 그들은 미련하다라는 그 비난은 받고요. 지나치다라는 손가락질은 당했을지언정 계산보다 앞서는 가슴이 있었어요. 그걸 좀 제가 야당 성향이 아닌 사람이었을 때조차 그건 느낄 수 있었어요. 아유, 저 사람들 참 뭐 이런 것들 있죠. 동정심도 느끼기도 하고요. 저래가지고 나라 운영할 수 있겠어? 라는 그런 불신은 있을 수 있었겠지만 그 어떤 열정이랄까, 약자들과 함께 하려는, 그리고 정말 억울해하는 듯한 이건 정말 아닌데라는 그런 어떤 가슴은 느낄 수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일정 수준의 지지는 계속 가지고 갔었던 거죠. 그러다가 이제 머리가 조금 결합이 되고 나니까 이게 확 시너지 효과가 난 건데, 지금의 야당, 특히 자유한국당이나 과거 새누리당 계열 그 정당의 지도부를 이룬 분들, 특히 그 중심에 계신 분들을 보면 가슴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애국을 부르짖고 보수를 부르짖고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사랑 이런 것들을 부르짖을 때조차도 다 그것이 계산으로 보였습니다. 제게는. 그리고 그 계산이 결국 실패로 돌아갔을 때 완전히 허물어진 거죠. 그들이 정말 가슴으로 그랬다면 조원진 의원처럼 가슴만 있는 정치인이라면 새누리당으로 가고 정말 우리가 머리로서는 이해하지 못하지만 아, 저건 진정성이 있네? 라고 느낄 수 있는 행동과 행보가 있었을 텐데 그게 아닌 거죠. 가슴이 전혀 없어요. 그냥 머리로만 계산으로만 무엇이 유리한가를 따라가는 정치를 하시다 보니까 지금 상황에서 답이 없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의 가슴이 지향하는 바는 뭘까요?
촛불 혁명, 전 대통령의 탄핵, 완전히 무너져버린, 그리고 그 책임의 상당 부분을 공유하고 있는 구여당이 지금 가슴으로 해야 할 것은 처절한 반성일 겁니다. 속죄일 겁니다. 그러면서 새 정부에 대해서 일단은 허니문 기간 동안 마음대로 해보시오. 우리는 할 말이 없어. 당신들이 그러다가 만약에 잘못하면 그때는 뭐 국민들께 당신들이 한번 사죄해야 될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충분히 우리가 재정비를 하고 정말 새롭게 국민의 신뢰를 받는 야당으로서의 그런 지도부도 새로 갖추고 정강정책도 정비하고 전열도 정비하고 전반적으로 신선하게 새롭게 과거와 단절을 해서 새롭게 나갈 수 있는 때가 될 때까지는 내부적인 그런 절치부심의 노력을 계속하겠어. 이것이 아마 가슴이 가리키는 방향일 겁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머리가 조금 결합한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당인데 뭐 여당 잘했다 박수, 이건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치열하게 포인트를 잡아서 이거는 정말 국민들의 공감을 받을 수 있어 라는 부분에 집중해서 공격을 해왔으면 아마 우리도 상당히 힘들었을 겁니다. 사사건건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전폭적이고 전향적인 지원 지지를 해주는 듯한 모양새를 띠고 있다가 이거는 도저히 우리는 못 견디겠습니다. 이건 우리는 용납 못합니다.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무리 국민적 지지를 받는 문재인 정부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아, 이것만큼 우리는 못 받아들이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는 아마도 그 부분은 상당한 탄력과 지지를 받았을 겁니다. 그랬을 때 대통령이나 청와대나 여당도 상당한 어려움과 곤란함을 느꼈을 테고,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면 정권 초기에 주도권을 잃게 되고, 혹은 국민들로부터 뭐 똑같네, 권위적이네, 일방 독주네, 소통이 없네, 이런 아마 비판을 받았을 텐데요. 그렇지 못한 상황으로 그들 스스로가 만들어낸 것 같아요. 무조건 반대하고 계속해서 협조하지 않고 이런 모습을 보이다 보니 사실 뭐 국민들 입장에서도 보수적인 국민분들, 지금 야당 성향의 국민분들도 일부 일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는 아, 나는 이런 부분들을 좀 문제인 것 같아 라고 하시면서도 선뜻 그 야당이 잘한다라고 하지 못하시는 부분들이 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우리도 그래서 반면교사로 많은 반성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슴만 있는 과거 그 야당의 무력한 모습 더 이상 우리가 반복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그 지금의 여당 입장에서 가슴만 있는 거라면 무조건적인 문재인 대통령 지지, 촛불혁명을 이어가고 적폐청산을 해야 될 테니 우리가 가열차게 밀고 나가자, 뭐 이렇게 될 겁니다. 가슴만 있는 정치가 되겠죠. 그럴 경우에는 반드시 허점이 드러나게 되어 있고 우리의 약점이 나타나게 되어 있을 테고, 그 부분을 논리적으로 치밀하게 공격당할 경우에 많은 다수 국민들이, 우리 지지 국민이 아닌 중도로부터 보수에 이르는 국민들이 바라보실 때는 확 이제 그 반감을 느끼시게 되는 영역이 생기실 겁니다. 그래서 아, 저들은 운동권, 그리고 뭐 진보, 우리와는 달라, 역시 감정으로 정치하는군, 보복하는군, 뭐 이렇게 이제 형성되게 되는 순간 저희들은 힘을 확 잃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도 상당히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고요. 감정만으로, 가슴만으로 하는 정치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기에 이제 치밀한 전략과 분석과 공부, 노력들을 통해서 철저하게 그 전략과 전술을 수립을 하고, 하지만 그러한 중심에는 가슴이 있어야 하죠. 정의에 대한 열망, 그리고 과거에 오랫동안 쌓여온 가해자들, 기득권자들의 그런 그 폭압과 적폐들을 감정적으로가 아니라 정의를 구현하고 과거 지향적이 아니라 미래지향적으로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어 나간다는 이 원칙과 철학을 공고히 지키면서 차분하게 풀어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뭐 야당에 대해서 뭐라고 하고 싶은 말씀은 없습니다. 지금 상황을 분석하다 보니까 가슴이 없는 머리만의 야당 공허하게 느껴지고, 그것이 결국 국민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고, 그것이 저희들은 뭐 야당이 협조하지 않으실 때 힘들긴 하죠. 앞으로 이제 정부 조직법 문제도 있고 추경 문제도 있고 인사청문회 문제도 있고 계속해서 켜켜이 그 입법으로 풀어나가야 할 부분이 많다 보니까 힘들고 어렵긴 하겠지만, 이러한 가슴 없이 머리로만 그 힘들게 어렵게 발목 잡고 반대하고, 그래서 교두보 확보해서 전략적으로 다음 선거에서 어떻게 해보겠다라는 이런 머리만 있는 정치를 계속 해주신다면 저희들은 결과적으로는 유리할 거라고 좀 봅니다. 다음 선거도 국민들이 아, 저 야당 안 되겠어 라는 것 때문에 힘을 여당이 많이 더 실어주실 것이고요. 지방선거와 그 다음에 다음 총선까지 말이죠. 하지만 그 먼 기간 동안 야당이 이대로만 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야당도 많은 그 내부적인 반성도 있을 테고 분석도 있을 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당대회 등을 통한 새로운 지도부 형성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아마 좀 기조가 바뀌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야당도 국민의 그 지지와 또 신뢰, 공감을 얻을 수 있는 가슴과 머리가 함께 장착된 그러한 그 야당 정치가 시작될 때 본격적인 경쟁이 시작될 것이다. 그때는 저희도 상당히 힘들게 치열하게 해나가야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마찬가지지만 우리 당도 앞으로 적절하게 그 가슴과 머리가 함께 가는 그런 정치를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서도 정치를 이젠 조금 내 편, 네 편으로 갈라서 보지 마시고 조금 더 뭐 스포츠 경기 보듯이 누가 잘하네, 어떻게 어떤 전략으로 어떻게 임했네, 지난번 경기에서 잘 못하던 이번엔 좀 잘하네, 이런 조금 분석적이면서 관전하는 묘미와 재미를 갖추시는 그런 조금 그 향상된 분석과 그 관찰과 또 뭐 정치를 즐기시는 그러한 그 유권자 되어주신다면 아마 그런 그 수준 높은 유권자로 인해서 우리 정치인들도 정신 바짝 차리고 더 열심히 더 노력하고 또 적격자가 아닌 정치인들은 또 퇴출이 되는, 그래서 정치 수준이 상당히 높아가는 그런 선순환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합니다. 네, 오늘 표창원의 내일 정치 정치 프로파일링, 가슴과 머리가 함께하는 정치, 서로의 공정성을 인정받기 위해서 참 투명하게 하려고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리고 자주 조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가 발표가 되죠. 그래서 지난 대선, 지난 총선에서 여론조사에 상당한 그 신빙성이 확보가 확인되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모두 종합돼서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분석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죠. 그러면 왜 지금의 야당, 특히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 100명이 넘는 거대 그 국회의원을 거느린 거대 야당이고 그 TK와 보수층 50대 이상 연령층의 확고한 지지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야당인데 그런 야당이 아주 가열차게 전면에 나서서 새로운 정부, 대통령 또 여당과 맞서 싸우면서 아주 선명한 야당으로서의 모습을 드러내는데 왜 지지율이 한 자릿수에 불과할까라는 거죠. 여기에서 저는 이제 그 여러 가지 기술적이고 정치공학적인 혹은 정치학적인 분석과 이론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내린 결론은 아주 간단하다라는 것입니다. 머리로만 하는 정치의 한계가 극명하게 드러나는 때가 되었다. 2017년 6월. 그리고 반대로 또 가슴으로만 하는 정치의 한계 역시 극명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다. 과거에는 사실 뭐 여론조사라든지 혹은 국민의 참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활성화되어 있지 못하다 보니까 좀 깜깜이었죠. 언론 방송에서 걸러서 언론 방송이 가지고 있는 그런 그 나름대로의 아젠다나 취향 성향 여기에 따라서 만들어진 제작된 그런 그 뉴스만 접하시다 보니까 무엇이 잘하는 정치인지 어떻게 정치를 할 때 그 결과가 많은 국민들의 지지도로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우리는 잘 알지 못했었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상당히 급격하게 SNS, 뭐 팟캐스트, 그렇게 다양한 형태의 매체, 또는 광장에서의 집회, 시위, 국민들의 직접적인 목소리가 많이 투영될 수 있는 구조를 갖췄죠. 그리고 여론조사도 여러 여론조사 전문 업체들이 경쟁적으로 가슴과 정치가 함께하지 않는, 가슴과 머리가 함께하지 않는 정치의 표본을 보고 있다. 그 한계를 우리가 목격하고 있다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이제 참 머리가 좋은 분들이에요. 다들 뭐 판검사 출신들이시고 뭐 교수 출신이시고 그리고 한 분 한 분을 보더라도 정말 좀 비상한 그 두뇌를 가지고 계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아주 잘하세요. 뭐 프레임으로 집어넣는 거라든지 적재적소에 공격을 해야 된다는 여론몰이를 한다든지 아주 잘하시죠. 그런데 지금 그러한 그 과거 여당, 지금 거대 야당의 역량이 전혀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가슴이 빠진 채 머리로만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야당다운지, 어떻게 하는 것이 야당의 정체성을 지키고 선명성을 지키면서 고정 지지층을 잃지 않고 그러면서 다음 지방선거까지 그 위세와 기세를 이어나가서 반전, 반등의 기회를 엿보고 현 정부 대응과 태도와 주장이 맞는 것이라면 과거 더불어민주당이 야당이었을 때 새정치민주연합이나 뭐 다른 형태의 계속 민주당이나 야당이었을 때의 지지도 정도는 나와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전통적인 그 야당 지지층 분명히 있을 테니까 더 강하게, 더 가열차게 반대하고 비판하고 싸워라 라는 말들이 여기저기서 나와야 할 텐데 그런 말이 전혀 없단 말이에요. 여기서 출발을 합니다. 과연 지금 우리는 어떤 상황인가? 우리는 잘하고 있는가? 어떻게 하나? 그리고 야당이 과연 취해야 할 바람직한 태도는 무엇일까? 뭐 이런 부분에서부터 이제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제가 그 뭐 기존에 경력이 많은 그런 정치인이 아니라 정치 신인으로서, 그리고 정치가 아닌 범죄 분석의 세계에서 살다가 온 사람으로서 나름대로 분석을 하고 1년 정도 국회의원 생활을 했죠. 1년 정도 야당 생활을 하고 이제 갓 여당이 된 국회의원 입장에서 분석을 해봤을 때는 답이 야당들의 인사청문회에서의 태도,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나 정부에 대한 전체적인 반대, 무조건적인 반대, 이런 부분들이 이 결국 야당 입장에서 봤을 때 그 지지율의 하락으로 이어지는 현상. 여기서 이제 제 의문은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분들이 주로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너희들이 야당이었을 때를 생각해라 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야당이었을 때는 우리보다 더했다. 사사건건 발목 잡기를 했고 인사청문회 때도 무조건 낙마를 외쳤고 문제제기를 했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하는 것은 당연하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들이 야당이었을 때랑 똑같이 해라. 왜 여당 됐다고 태도를 바꾸고 강차기를 하느냐. 이제 이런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고민을 해봤어요. 과연 만약에 그 야당 지도부죠. 주로 개별 의원님들은 많이 생각이 다르신 것 같아요. 야당 지도부의 이러한 전략과